흑면옷 딱 사가지고 원장님 수타 만들어 드리지.
제가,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laughs>
안녕하세요. 레아트성형외과 원장 이국한입니다.
네, 원장님 오늘은 여유증 케이스 분석 요청 드리려고 합니다. 수술 이 개월 경과 사진을 통해서 상담, 수술, 경과 관찰 과정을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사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환자분은 이십 대 직장인이셨고 사이먼 그레이드는 삼 단계에 해당되는 진성 여유증 케이스의 환자분이셨습니다. 다른 여유증 환자분들과 마찬가지로 일상생활을 하시면서 옷차림이나 사우나, 레저활동, 단체활동 등의 부담을 꽤 느끼고 계셨고, 다이어트로 이십 킬로그램 이상의 체중 감량을 해봐도 가슴 사이즈의 변화는 없어서 여유증 수술을 받고자 내원하신 분이었습니다. 여유증 증상을 최초로 인지하신 건 십 대 때라고 하셨고, 여유증 이외에 질환이 있거나 하지는 않은 건강 상태가 매우 양호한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가슴의 사이즈뿐만 아니라 가슴을 만져보았을 때 멍울이 잡히고 최초의 증상을 자각하신 이후에는 유두가 살짝 커지는 듯한 느낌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검진 결과 가슴 아래쪽으로 약간 단단한 조직이 만져졌는데요. 특별히 통증이 있다거나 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여유증 수술로 유선과 지방 조직이 정리가 되면 해당 부분도 함께 개선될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다시 수술 전 사진을 보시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육안으로 보았을 때 가슴의 크기와 처짐 양상이 사이먼 그레이드 삼 단계에 해당되었고요. 유두의 함몰이나 돌출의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다만 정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옆가슴 부위에도 지방이 축적되어 가슴 바깥 라인의 볼륨과 처짐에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이 환자분의 경우 처짐과 더불어 탄력이 떨어지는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여유증 수술 이후에 경과 관찰을 통해 가슴 거상 수술의 필요 여부도 체크해야 되는 점을 미리 안내드렸습니다. 초음파 검사에서는 과증식된 유선 사이즈가 꽤 큰 것을 확인하였고 좌우 모두 직경 삼십오 밀리미터 이상으로 보여졌습니다. 유선 절제가 반드시 필요한 케이스의 진성 여유증의 환자분이었습니다.
원장님, 수술 플랜은 어떻게 세우셨나요?
수술은 유선절제, 지방흡입, 조직 재배치로 진행하는 것으로 계획을 세웠고요. 피부 탄력이 좋지 못할 뿐더러 사이먼 그레이드 삼 단계에 해당되는 케이스였기 때문에 이십 대 회복력이라고 해도 너무 과도하게 지방 흡입량을 높이거나 흡입 범위를 넓히지는 않는 것으로 수술의 방향성을 설명드렸습니다.
네, 원장님 수술 두 달 후에 촬영된 사진 보시면서 설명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실제 제거된 유선의 사이즈가 꽤 컸고요. 보통 수술을 진행하면서 제거되는 유선의 양으로 수술의 결과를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 있는데요. 이분은 변화의 정도가 굉장히 드라마틱하고 좋을 것으로 기대되는 분이었습니다. 옆가슴 지방 흡입도 함께 진행하였기 때문에 가슴 라인이 전방향 고르게 잘 다듬어졌고 조직 재배치를 통해 가슴 모양도 남성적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렇게 변화량이 많은 경우 함몰과 처짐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조직 재배치로 그러한 부분을 방지해 드리는 것도 수술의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이제 핏되는 옷을 입으셔도 자신감 있으실 것 같고요. 헬스장이나 여행지에서도 불편함 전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이분은 수술하고 나서 본인의 가슴에 대한 만족도가 확실히 더 높아졌기 때문에 다이어트도 하고 근력 운동도 시작하면서 가슴 모양을 이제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음.
이렇게 좀 처짐이 있을 것 같이 예상되는 분들은 저는 한 사 주 지나고 운동을 할 수 있을 때 윗가슴 운동을 좀 많이 하라고 그래요.
음. 오.
결국은 볼륨이 커지는 거잖아요. 그럼 요 밑에 쪽에 주름이 지어질 확률도 훨씬 적고 모양도 훨씬 더 예쁘게 잡혀요.
음, 위쪽이 그러면 이분처럼 사이먼 그레이드 삼 단계 뭐 피부 탄력이 좀 안 좋은 경우에는 압박복을 장기간 착용해야 할까요?
피부 탄력도 따라 조금씩은 다른데 삼 단계 정도 되는 분들은 적어도 한 육 주 정도는 착용을 하라고 좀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육 주 중에 한 사 주 정도는 계속 입고 있는 거고 그 다음 이 주는 주무실 때 입는 정도로.
원장님, 탄력이 너무 떨어지면 수술을 진행하면서 가슴 거상 수술을 동시에 할 수는 없을까요?
거상 수술의 방법에 따라서 다 다르겠지만 유륜의 위치를 뭐 살짝 올리는 정도의 리프팅을 함께하는 경우는 있어요. 가슴 거상 역시 근본적인 해결은 처진 피부를 잘라내는 교정이기 때문에 피부를 떼어내게 된다면은 흉터가 좋지 못해서 가슴 거상을 처음부터 추천드리지는 않고 있으며 경과 보면서 처진 피부가 해결되지 않을 경우에 동시에 하는 경우보다 여유증 수술 먼저 하고 거상을 고려해 보실 것을 설명드리고 있어요.
거상 말고 실리프팅 같은 방법으로 조금 동시에 진행을 해보는 거는 방법이 될 수는 없을까요?
실리프팅도 뭐 함께 하기에는 좋은 방법이기는 해요. 다만 이제 비용 대비 효과를 장담할 수는 없으니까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드리지는 않고 있어요. 수술할 때.
음.
결국 해결이 안 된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처진 피부를 잘라내는 수술을 해야 돼요.
음.
네, 오늘 여유증 케이스 분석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수술의 방법과 가슴 처짐에 대한 궁금증이 조금이나마 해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레아트성형외과 원장 이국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